사실은 제가 에, 본적은 전라북도지만 태어난 곳은 당시 이제 육이오 그 사변 이전의 일이기 때문에 저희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서울에서 아마 아버님 직장이 서울에 있었기 때문에 육이오 전에 제가 사십칠 년도에 서울에서 태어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육이오가 발발하고 전쟁이 났기 때문에 낙향을 해서 아버님 고향인 김제로 이렇게 내려가서 그곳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기 시작을 했죠. 예. 할아버님께서 음, 그 논을 많이 경작하고 계셔서 형편적으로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버님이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시다가 육이오 후에 낙향을 하셨을 때 아버님한테 일정 부분의 사업체를 이렇게 차려주신 거 보면은 그 가정적으로는 당시에 비해서는 좀 넉넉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초등학교 때 너무 외로움 많았고 또 중학교 생활도 그런 연장선상에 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빨리 이제 저희 학교에서 저희 집까지 한 사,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인데 어느 때는 걸어도 다니고 어느 때는 버스도 타고 다니고 이런 거리인데 집에 빨리 못 들어가고 이제 방과 후에 운동장에 이렇게 많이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요. 그런데 마침 그때 김제중학교가 핸드볼 팀을 육성하고 있었어요. 저희 일 년 선배들이 얼룩달룩한 유니폼 입고 선배들이 슛하면은 볼이 멀리 이제, 이제 굴러가면은 막 뛰어가서 그 볼도 주워주고 그러다가 그 선배들하고 눈이 마주쳐서 핸드볼을 입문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육십이 년도 입학을 해서 그 당시 그 우리 동급생들끼리 몇 명이 이제 입학을 해서 우리 여기서 고등학교라도 하나 팀을 만들어 보자. 제가 선수 등록은 육십이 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시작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 당시 체육 선생님이 하셨는데 참 그게 제가 죄송스러운데 유병상 체육선생님이라고 계십니다. 그분이 체육에 하신 분이 아닙니다. 체육의 전공이 생물 선생님이신가 되는데 그 당시는 이렇게 상치 교사들이 많았어요. 두 과, 두 과목을 가르치는. 그분이 이제 체육을 그 소질이 있으셔가지고 우리 때 체육을 가르치셨어요. 그러니까 근데 그분이 아마 봉급을 많이 후에 들었지만 봉급을 많이 이렇게 투자하셨던. 그래서 제가 서울올림픽 끝나고 그분한테 맨 처음 전화도 그 당시 팔십팔 년도에는 전화도 드리고 가서 뵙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저한테 그분이 음, 아이들을 지도할 때 무조건 못한다고 남을 하지 마라. 먼저 그 친구가 잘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한 번쯤 칭찬하고 너는 이렇게 잘하는 게 있는데 왜 이 부분이 부족하냐 이렇게 비교해서 지적을 해주시면은 효과적일 것이다 하는 것이 굉장히 인상이 남고요. 칠십사 년 삼월 이일자로 남강고등학교라고 있습니다. 저기, 저기 신림동에 지금 꽤 학교가 그, 그 학력이 높은 학교죠, 지금. 예, 그 학교에 이 년 동안 이제 봉직을 하다가 교장 선생님이 차라리 그러면 핸드볼 팀을 하나 만들게 해서 당시 관내에 미아 초등학교가 국민학교 핸드볼을 육성하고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걔들을 특기생으로 받아서 칠십칠 년 이제 받아가지고 칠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핸드볼을, 일단 저는 성실, 성실 굉장히 강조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생활도 성실하고 기본기가, 기본기를 성실하게 배우라. 그래서 아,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다음에 에, 우리 여자는 잘하면은 한번 뭐 금메달이 아니더라도 세계 열강들하고 결혼을 하겠구나 하는 그런 자신감도 좀 가졌던 대. 사실은 첫 경기가 체코에서 저희가 체코가 그 세계 이 위 팀이었기 때문에 체코만 잘하면은 넘어가면은 해볼 만하다. 그 체코한테 저희 여덟 골 이겼어요. 굉장히 잘한 시합이거든요. 그래서 자만을 했습니다. 그 두 번째 유고는 유고하고 미국하고 경기를 보니까 이게 유고는 팀도 아닌 거예요. 미국도. 그래서 나부터라도 유고는 쉽게 생각했죠. 조 일 위는 우리가 당상이다. 근데 유고하고 전반전에 우리 세 골 이겼었습니다. 근데 후반전에 역전당했거든요.
던지면 막히고 던지면 막히고 그래가지고 진짜 암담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고한테 패하고 미국은 이기고 저희가 이제 득실로 조 일 위를 했어요. 만세라는 게 정말 환희에 찰 때 두 손이 번쩍 들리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사실은 저도 모르게 만세가 나왔어요. 그 장면이 역사적인 장면이에요. 그 이후에 재밌는 건 전 종목이 다 만세 부릅니다. 한 번, 한 사람도 우는 사람이 없어요. 전부 대한민국 만세. 그 우리 선수단 전체를 금강고려가 초등학교 전 선수단을 인수한 것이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초등학교 해체가 됐지만 큰 잡음 없이 협회의 노력, 또 사회적인 언론가의 어떠한 그, 그 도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선수단이 몽땅 저를 포함해서 금강고려로 이적하게 된 것이죠. 예. 엘리트 스포츠의 위기입니다. 특히 국기는. 물론 야구나 축구나 이런 데는 밀리겠죠. 몰리겠지. 예? 하지만 이런, 이런 현상을 어떻게 타파해야 되냐 하는 것은 이건 각 종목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 체육의 미래에 대한 문제라고 저는. 예, 그런데 이렇게 정책을 바꿔야. <laughs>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감독으로서는 아무래도 금메달을 딴 것이 저한테는 행운이고 보람이고, 또 국장을 관두면서 에스케이가 우리 핸드볼하고 관계를 맺도록 그 시작을 제가 조금 관여했다는 것이 이제 제 핸드볼을 오랫동안 해온 두 보람이라고 할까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. 사실은 저는 선수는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았어요. 저희 시절엔 국가대표가 없었습니다. 그 지도하는 것이 제 보람, 그게 꼭 올림픽뿐이 아니고요. 올림픽뿐이 아니고 제가 지금 광운중학교도 제가 제 손으로 만들어서 지금 역사가 지금 몇 년 됐습니까? 벌써 사십 년 이상 안 됐어요. 그 서울의 환경 속에서 이것도 참 보람이고, 음, 또 그 역시 이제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는데 그 친구들이 다 사장되지 않고 지금 사회생활을 많이 활동하고 있어서 그 중에는 그 협회 부회장도 한 분도 계시고, 어, 또 해설하는 분도 계시고, 뭐 여러 가지 지도하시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그런데 지도의 보람, 특히 뭐, 에, 직접 저한테 중학교 때 배웠던 지금 뭐 또 경희대학교 감독을 한 김만호 감독 같은 경우는 참 제가 보람 있는 제자, 흐뭇한 제자 이렇게 여겨져서 역시 제 핸드볼 인생 중에는 음, 지도하는 것이, 에, 지도할 때가 가장 꽃이었고 가장 에, 보람 있고 남는 그러한 그 생활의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냥 산소 같은 것이죠. 호흡. 없으면 못 사는 거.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핸드볼을 왜 했고, 그 이제 인터뷰에 보면 그 저는 서울로 올라오기 위해서 핸드볼을 했고, 또 대학을 왜 가야 됐고, 또 왜 학교를 관두고 실업팀을 가게 됐고, 뭐 이런 것들 쭉 보면은 이, 이 삶 가지고는 이야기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 자체가 삶이니까. 그래서 산소 같지 않을까? 그래서 이거 없으면 저는 존재 가치가 없, 없을 줄 아느냐. 그래서 핸드볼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, 이제 어느 시점에 가서 이렇게 이제 에, 빨리 이제 이제 관둘 시점을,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, 이게 제가 앞으로 이제 지금 풀어야 할 숙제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시기를 지금 잘 저울질하고 있습니다. 네.